수능 지문 35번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관한 문장 고르는 문제이기 때문에 비교적 길이도 짧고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에 자, 배우, 가수, 정치인, 그리고 수많은 뭐 타인들, 다른 사람들이 인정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뭘 인정해요? The power of the human voice. 사람의 목소리의 힘을 인정한대요. 뭐로서의? 자, 수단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means라고 해가지고 여기 s 붙어 있는데 복수 아닙니다. 여기서는 단수예요. 물론 복수도 될 수 있긴 한데 이 형태는 아무런 문제도 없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소통의 수단이겠죠. of communication이니까. 근데 뭘 넘어섰대요? 자, the simple decoding. decoding은 해석입니다. 뭐에 대한? Used words that are used. 사용되는 말들에 대한 단순한 해석을 넘어선 소통의 수단으로서의 인간의 목소리의 힘을 인정한대요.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learning to control your voice and use it for different purposes. 자, 배우는 것이래요. 뭘 배우는 것이야? 컨트롤하고 use하는 것이래요. 당신의 목소리를 통제하고 그것을 다른 목적들을 위해서 써먹는 그런 법을 배우는 것은 이라고 해가지고 동명사어가 주어를 이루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is라고 단수로 받아줘야 되겠습니다. 그런 것은 그러므로 one of the most important skills to develop. 자, 그걸 이제 개발할 아주, 아주 중요한 스킬 중 하나겠다. 자, 뭐로서? As an early career teacher. 초기 경력의 교사로서의 라고 해가지고 여기서는 이제 선생을 대상으로 쓰는 글이네요. 자, 그래가지고 이제 목소리 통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the more confidently you give instruction. 그래서 instruction이라고 나오는데 보통 지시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수업이라고 할 수 있겠죠. 더 확신해가지고 자신감 있게 수업을 할수록 the higher the chance. 뭐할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하는 거죠. A positive class response. 긍정적인 교실 반응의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 하나 있다면은 여기서 나오는 give instruction에 대해서 수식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confidently라고 해가지고 부사로 쓰여야 되겠습니다. 자신감 있게 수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부사 형태를 지켜주셔야 되고요. 오해하지 마시고. 자, 그리고 뭐 이렇게 나타나는 문장에서 보통 is 하나 나오고 끝나는 경우에 is를 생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 is 뒤에 아무것도 못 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생략이 됐습니다. 뭐 이거 가지고 문제 아마 안 나올 텐데. 그래서 이거 자체 형태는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There are times, 어떤 때가 있다라고 해가지고 지금 and로 인해서 문장이 두 개로 나눠져 있거든요. 어떤 경우가 있냐면요. When, 자, 해가지고 연결되어 있죠? 관계부사로 being able to project your voice loudly까지가 이 when절 내에 주어가 되겠죠. 당신의 목소리를 아주 크게 내보낼 줄 아는 것이 will be very useful. 아주 유용할 수가 있는 때가 있다는 거예요. When working in schools. 학교에서 일을 할 때 그런 경우가 있어요. 자, 그리고 주어 새로 나옵니다.
Knowing that you can cut through. 가르는 겁니다. 어디를 갈라요? 자, a noisy classroom, dinner hall or playground. 교실이라든지 식당이라든지 놀이터를 가로지를 수 있다는, 목소리로 가르는 거죠. 가를 수 있다는 걸 아는 것은 자, it's a great skill to have. 아주 가질 만한 좋은 기술이라고 하는 겁니다. However, 하지만 I would always advise. 나는 뭐라고 항상 조언할 거야? that절이라고 조언할 거야. You use your loudest voice incredibly sparingly. 자, 가장 큰 목소리를 어떻게 아주 드물게 쓰라고 해서 sparingly는 드물게 쓰라, 아껴서 쓰라는 의미거든요. 자, 그리고 avoid shouting as much as possible. 소리 지르는 걸 최대한 피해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advise라고 하는 동사가 나오는데 조언하다라는 뜻이에요. 주장, 제안, 명령에 해당하는 뜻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이때 that절 이하에는 should가 생략이 됩니다. 여기 avoid랑 use 앞에는 should가 생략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여기서 문법 문제가 나오기는 어려운데 이거 바꿔서 내기가 쉽지가 않은 것 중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그렇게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you 같은 거를 이제 다른 이제 3인칭 단수 동사, 예를 들어 he라든지 뭐 she라든지 뭐 one이라든지 이런 거로 바꿔치기를 해도 얘는 you로 use로 써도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런 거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자, 동사 원형으로 써야 됩니다. 그래서 뭐야? 큰 목소리 너무 많이 쓰지 말라. 어? 그래서 a quiet, authoritative and measured tone. 조용하고 권위 있으며 조절된 톤은, 자, authoritative는 권위 있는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런 톤은요, has so much more impact. 훨씬 더 많은 임팩트가 있다는 거예요. 뭐보다? Than slightly panicked shouting. 약간 패닉에 빠진 소리 지르면, 야, 너네 뭐해? 이런 식으로 소리 지르는 것보단 얘들아 뭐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작게 말하는 게 차라리 더 낫다라고 말하고 있는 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교사로서 큰 목소리를 내기보다는 권위 있고 침착하고 조용히 말하는 것이 더 좋다. 이렇게 조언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말한 문법적인 사항 잘 조심해 두시고 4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장에 쓸데없이 두 개가 끼어있기 때문에 해석 좀 잘해 주시고요. 자, 3번이랑 자, 5번 문장 좀 주의해 주시면서 적당히 쉽기 때문에 이제 문법 문제 내지는 이제 서술형 문제를 나오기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해당 지문 설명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